오빠 같이 불자.
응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우.
히히, 아깝다.
크림이 궁금했어.
음, 생각보다 많이 안 달다.
음,
그치?
음, 음.
맛있네.
이 모든 층을 다 먹어야 돼. 그래야 괜찮네.
한꺼번에?
크림만 먹었을 때는 그냥 별로 크게 그렇지 않았네, 그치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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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조화가 좋네, 그치?
음, 안 먹어봤나? 한번 먹고 끝. 음!
계속 먹게 된다.
어, 아, 나 이거 먹으면 난 그거 먹어.
근데 이 정도면 사실 케이크 싼 거 아니야? 이거 삼십 달러 안 하지 않았나?
십육? 잠깐만, 십칠?
응? 그거밖에 안 하고?
응? 그랬던 걸로 아는데? 응.
이게?
응. 어, 맛있다.
음. 난 맛이
위에도 크림인 거지?
응.
아침 아홉 시에 일어났어요. 이게 잘 빠져서 잘 져야 돼요. 블라인드 새로 갈아주면 좋겠는데 이게 끝. 달력을 뜯어줄게요. 이거 어제 거는 건포도, 오늘 거는 뭐야 이거? 테니스공? 아니 아니 골프공? Terrific? 뭐를 언어 유희로 한 걸까요? Terrific? 모르겠구만. 나가기 전까지 뭔가를 봐주려고 합니다. 흠. 이 파운데이션 되게 별로예요. 매트용인데도 엄청 묽어요. 그냥 싸서 샀는데 막 주르르 흘러요. 어? 주르르 흘러요. 매, 이게 무슨 매트야? 이렇게 숨겨놓으면 모르지.
어제 할아버지.
너무 귀여워, 토끼. 빨리 가야 될 것 같아. 십 분도 안 남았어. 어.
이긴 하지만 아직 됐으면 핸드폰 살짝만 하나.
응, 응. 살까, 그럼? 이제 저 서큘레이터로 갈아타러 가면 됩니다.
그럼 봐봐, 메뉴. 그럼 커피 먼저 나왔어. 어, 나왔다. 그냥 오빠 거에도 그냥 놔줘. Thank you so much.
Thank you.
내 거에 다 두면 돼지 같잖아. 연어 양이 너무 적은 거 아니야?
아, 너무 작다.
나왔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직 두 개 안 나옴. 음, 음, 오빠 진짜 맛있다. 어, 아, now please?
Would you like your pastries now or after? Now?
Yeah, thank you. 많이 안 흐르네. <laughs>
생각보다 overcook했어.
Thank you. 자, thank you so much. 헤헤헤. 음, 오빠 짱 맛있어.
그래?
음, 꼭 먹어봐. 음, 와, 저 진짜 맛있다. 엄청 맛있진 않아?
괜찮아.
딱딱해, 약간? 바삭해?
어, 바삭해.
음, 이 소스 맛있겠는데? 음, 내가 좋아하는 까놀레. 라디레에서 이렇게 먹다니. 음, 이거 진짜 맛있어, 이거. 진짜 맛있다. 음, 별로 기대 안 하고 시켰는데 되게 맛있어. 생일이라고 공짜 마카롱 줬어요. 여기 고양이 카페가 있어요. 난 이 컵 예쁘고, 오빠는 이거 예쁘다.
그래, 내가 말한 게 이거였잖아.
이, 오빠 여기 이쁜 거 많다.
응.
또 예쁜데? 타운이 이걸로 유명한가 봐. 도정. 엄청 가파르고 엄청 좁아. 그리고 어두워.
여기서 떨어져서 죽었대, 마지막에 실.
그 영화에서?
응.
그 영화를 보고 싶지도 않고 보, 보지도 않을 거야.
안 봤어.
여기 어디냐? 되게 예쁜데? 여기 한적하고. 우와, 비행기 소리 엄청 커. 어? 어. 델타 같아. 야, 준비를 해놓고 준비 맞아 우리 거?
아, 둘이.
저녁은 미역국, 엄마표 진미채는 잘 먹겠음. 음, 맛있다. 어, 뜨거워. 음, 맛있다. 엄청 맛있는데? 아니야, 엄청 맛있어. 맛있어. 여드름 패치를 사러 가고 있어요. 피부가 너무 안 좋아져서. 근데 여드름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는데, 어, 있다. 어, 이거 있네. 이거 살까? 지금은 티제이 맥스라는 이것저것 파는 데에 왔어요. 벌써 할로윈이 나왔어요. 이렇게. 금방 오겠지, 시월? 큰 피처 물병 하나랑 냄비 뚜껑 좀 사려고 왔어요. 그때 샀는데 이쁘고 싸서 진짜 후졌어요. 없어서 못 사고 그냥 집에 갑니다. 진짜 활기차고 사람도 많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저기가 집 앞에 있는 공원인데 오늘 무슨 공연이 있나 봐요? 사람이 엄청 모여서 여기 전광판 있고 무슨 영화 상영 해주나 봐요. 무슨 애니메이션. 이제 집에 갑니다. 생각보다 안 돌아, 안 돌아다녔다. 열두 시 됐다. 안녕. 내 생일 안녕. 내년에 봐.